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활동하는 타투이스트 지태입니다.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사람들 몸에 평생 새겨지는 게 정말 매력적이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생활, 영화, 그리고 좋아하는 요소들을 몸에 평생 간직하게 해주는 직업에서 저는 많은 매력을 느꼈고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정말 큰 재미이고 매력적인 요소로 다가왔습니다. Linework나 blackwork 위주로 하고 있는데 컬러 작업도 하고 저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겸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blackwork로도 표현이 안 되는 부분들도 있고, 그리고 linework로도 표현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고, 딱히 장르를 정하기 정말 애매한 그림들을 많이 그리는데 그게 또 제 그림만의 매력인 것 같고요. 보통은 이제 턴을 매개체로 한 그림들을 많이 그리고 있습니다. 제일 기억에 남는 작품은 얼마 전에 작업한 건데요. 이제 아버지의 그림을 담기 위해서 온 손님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아버지가 미술을 하시는 화가신데 아버지 그림을 몸에 간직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 그림을 똑같이 새겨드렸거든요. 그때 이제 저는 하면서 얘기도 많이 나눴고 되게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 이런 게 제 그림을 새겨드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타투의 순기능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걸 제가 한 것 같아가지고 정말 재밌는 작업이었습니다. 그림도 신경 써야겠고 도안의 디자인, 그리고 도안의 배치, 손님들 간의 커뮤니케이션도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거보다 중요한 건 제일 첫 번째로 위생이라고 봅니다. 우선 당연히 일회용품 바늘과 일회용 이제 집기류를 많이 쓰는데 이제 그런 위생적인 부분이 첫 번째로 돼야지 그 다음이 있다고 보거든요.